요 아이는 그 요렇게 케이프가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금 깔끔하고 미니멀하고 좀 스트레이트한 핏으로 즐겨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지금 세미님께서 가방도 딘트 제품인가 하셨는데 가방은 저희 스타일리스트 소장템입니다.
네.
그래서 외출하실 때 이런 느낌으로 외출해보시라고 제가 한번 느낌 내봤어요. 네, 블루로즈님 환영합니다. 이제 들어오셨나봐요. 오늘 진짜 핫한 라이브인 것 같아요. 댓글도 평소보다 이만큼이나 더 많이 쌓여있는 것 같고 그만큼 오늘의 라인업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쏙 든다는 얘기겠죠?
맞아요. 맞아요. 지오디님께서 혹시 백칠십삼에 칠십팔 킬로그램 M 사이즈 할까요?
네.
라지 사이즈 할까요? 여쭤봐 주셨는데 저는 조금 내가 슬림한 걸 핏대는 걸 좋아한다, 내 취향이다 하면은 저는 미디움으로 내려가도 되는데, 아, 나는 좀 핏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게 좋아하시면은 저는 한 사이즈 up하는 걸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음. 음. 네. 음. 음. 음.
나는 좀 핏대는 것보다는 좀 널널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up하는 거를 추천드려서 라지 사이즈로 좀 추천드릴게요.
네. 음. 아무래도 조금 깔끔하게 스트레이트 핏으로 즐기는 아이다 보니까 그런 사이즈 부분은 요렇게 좀 골반이라든지 요런 어깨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보시면 보다 더 정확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정말 소재 자체가 지난 시즌에 조금 아쉬웠던 부분을 개선하면서 레이온과 스판 소재를 믹스해놨기 때문에 진짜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난 시즌에는 저희가 스커트에 안감이 안 들어있어서 조금 불편하다는 의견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반영을 해서 안감을 상의와 하의에 두 개 다 안감이 들어가 있어서 착용감도 좋고요.
네. 음. 네.
또 그리고 편안하게 보풀 걱정 없이 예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음. 편안해. 맞아요. 이 안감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또 되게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네. 그리고요, 저희가 또, 어, 옐로우 컬러, 베이지 컬러로 이제 주문 주, 아, 질문 주셨는데, 요거 옐로우 컬러입니다. 네. 지금 지영님이 또 봄웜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어떤 옐로우 컬러로 마-, 말씀드린, 너무 밝은 옐로우 컬러보다는 약간 톤 다운된 옐로우라고 살짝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저 이렇게 되면은 이제 IVORY 컬러도 되게 궁금해지는 거거든요. 제가 IVORY 컬러도 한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네, 이렇게 IVORY 컬러까지.
어, 또 친절한 은하 씨.
<laughs> 아니, 큰 화면으로 이제 보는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이 아까 댓글 여러 번 남겨주셨었는데 휴대폰으로 보시는 거면은 요렇게 보시는 게 지금 제일 큰 거기는 해요.
네. 음.
그래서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화면이 이게 제일 큰 거고, 혹시나 이게 더 작게 여기에 더 작게 나와 있다면 그 화면을 눌러주시면 이게 전체 화면으로 뜰 겁니다. 휴대폰 상에서는 요게 지금 자-, 가장 큰 화면이라는 거 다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휴대폰으로 보거나 이렇게 쇼핑하시는 게 조금 불편하다 하시면은 저희 서울 거주하시면 여기 청담 딘트 본점 오시면은 저희 다 착용해 보실 수 있고 라이브 가격 혜택, 사은품, 이어링 드리는 것까지 다 챙겨서
맞아요.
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대신 라이브 한 요날 화요일 하루만 적용된다라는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네, 살이 좀 빠졌는데 벨트가 길면 자를 수 있나요?
음.
라고 해주셨는데, 어, 이런 고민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벨트를 잘라본 적이 없기는 한데 저는 <laughs>
오.
어,
자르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구멍을 더 뚫어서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이제 테이프로 고정하시는
음. 어.
어, 네.
게 좀 더 예쁠 것
그죠?
아마 날씬하신 분들은, 저도 이제 날씬하신 분들이랑
같아요, 벨트. 그치? 음.
음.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laughs> 벨트가 진짜 넉넉할 때가 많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 그 저희 지금 라이브 하는 이 네이버 쇼핑창에
음. 꿀팁.
음, 음.
그 벨트 구멍 뚫는 기계가 있어요.
오.
구멍을 뚫는 펀칭기 있거든요. 벨트 펀칭기라고 치면 아마 쭈르륵 나올 텐데 거기서 그냥 가격대 제일 쉽게 만나보실 수 있는 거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항상 좀 날씬하시고 사사 입으시는 분들은 펀칭기 하나 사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거 알기 전까지는 일일이
네.
오.
송곳으로 뚫고 이랬는데 그
맞아.
오.
펀칭기로 그냥 이 구멍 잡고 누르기만 하면 구멍이 뚫리거든요.
음. 저 집에 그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날씬하신 분들은 다 가-,
진짜 잘 써요.
<laughs>
없는 거 티났어요,
가죽도 진짜 잘 뚫려요.
아, 맞아, 맞아.
저희.
안 썼어요.
<laughs> 그런 거 안 쓰거든요. <laughs> 네.
여기서 처음 봤어요.
근데 이게 벨트가 저희가 small, medium, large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라지 입으시는 분들도 착용하실 수 있고 사, 어, 스몰 입으시는 분들도 착용하실 수 있게 좀 잘 나왔고요.
맞아요.
저희가 지금 꼬꼬님이셨나요? 자, 에프더블유 시즌에 이부진 사장님 투피스 구매하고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그건 도톰한 원단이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큰 많은 사랑과 요청을 주셔서 에스에스 시즌으로 똑같이 지금 투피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투피스를 저희가 제작하면서는 기존 제품보다 퀄리티들이 디테일들이 너무 좋게 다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안감이 없어가지고 왜 좀
음.
맞아요.
맞아요.
두꺼운 그 레깅스 스타킹이랑 같이 신으시면 안쪽에 좀 마찰이 일어나서 보풀이 일었다라는, 어, 피드백을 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요번에 안감 다 들어가고요.
네. 음.
벨트도, 벨트 구멍도 조금 모자라요, 부족해요 하다는 더 피드백을 반영해서 앞뒤로 더 잘 챙겨 넣어 드렸다라는 것까지 좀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 라인보다 훨씬 더 디테일이 추가되어서 고급스럽게 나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음. 음. 정말 감동의 딘트네요.
네.
음.
네, 감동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구두를 조금 가까이에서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혹시 엠비님, 저희 세 명 중에 쇼호스트 은하, 우리 엠디 지영님, 모델 혜란님 중에 어떤 분 건지 말씀해 주시면 좀 가까이 갈게요.
아, 네. 엠비님 아까 방금 전에 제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린 거 골드 컬러 구매하셨다고 한 것 같아요.
아, 보여드렸어요? 아, 잘하셨어요.
이 컬러 사이즈 한 사이즈 다운, 다운하신 거 맞죠?
음.
<laughs> 사이즈 팁까지.
다운해 주셔야 됩니다. <laughs>
네, 정말 십만 원 초반대로 즐겨보실 수 있는 투피스 셋업 상품이고, 요 아이는 사실 투피스이기 때문에 위아래 하나만 이렇게 잘 활용하셔도 되게 코디가 많이 나오거든, 경우의 수가.
음. 음. 그죠.
맞아요.
사실 이거를 따로 착용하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스커트에다가 블라우스 하나 입어주셔도 스커트 자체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음.
그래서 얘는 사실 스커트만 여기서 진짜 한 이, 삼만 원만 뺀 가격이라 해도 사고 싶은 퀄리티고 가격인데 오늘은 지금 따로가 아니라 십이만 육천 원에 이거 두 개를 같이 가져가시는 가격이라는 거.
네. 음. 네. 음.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근데 퀄리티도 좋고 안목, 그녀의 안목을 우리는 믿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정말 이렇게 좋아라 하고 그녀의 스타일이 너무나도 클래식하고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분진 사장님께서 자선 행사 때 직접 구매하셔서 착용하셨던 저희 딘트의 투피스 제품이 가을 겨울 시즌 거였거든요.
네. 음.
봄, 여름 소재로 가볍게 다시 한번 재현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 착장은 원피스로 조금 다른 무드를 드렸고, 나는 그 투피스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음.
혹은 아, 뱃살 살짝 가려줘야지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 맞아요.
네.
투피스가 조금 더 유용하실 것 같고 위아래 따로 활용도 가능하시니까 투피스 십이만 육천 원대 요거는 어, 진짜 원피스 하나 이거 하나 둘 다 사고
네. 음.
맞아요.
싶긴 할 정도로 마음에 드네. 근데 두 개 해도 이십만 원이 이제 안 되는 거니까
네.
맞아요.
가격이 너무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네.
네, 그리고 에노님께서 자켓만 따로 살 수 있나요?
하겠습니다. 음.
라고 해주셨는데 이 제품은 자켓만 별도 구매는 어렵지만
음.
음.
자켓과 스커트를 함께 산 가격이 자켓 한 벌보다 가격대가 괜찮아서
그니까.
진.
자켓 하나 가격이긴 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뭐 백화점 가서 이런 자켓 하나 사려고 하면은 정말 저렴해도 뭐 삼십만 원대, 비싸면은 뭐 칠십만 원대 이렇게도 사실 가잖아요.
음. 음.
명품 브랜드가 아니라 그냥 의류 브랜드에서도.
네. 음.
근데 저희는 정말 믿고 사는 딘트, 수트하면 딘트, 클래식하면 딘트, 스타일리시하면 딘트인데 오늘 이 투피스 세트가 십이만 원대면 사실 저희도 투피스가 칠십만 원대까지 아까 제가 마음에 들다고 얼마에 물어봤더니 저거 칠십만 원이에요 이러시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저희도 그 정도 가격의 퀄리티를 만드는 브랜드 딘트입니다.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게끔, 그러나 정말 그분의 안목으로 이미 한번 이렇게 평가를 받았던 라인이 소재만 다르게 에스에스 시즌으로 나와서 한 번 더 봄, 여름까지도 이 스타일을 좀 같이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마 그래서 에프더블유 시즌의 제품이랑 에스에스 시즌 제품 가지고 계신다면은 그냥 사계절, 그냥 뭐 격식 있는 자리, 뭐 중요한 약속, 아니면 뭐 미팅룩 이런 거 고민 없이
음. 음. 그죠.
어, 걱정
음.
그냥 사계절에 걱정 없이 스타일링이 편안하실 것 같아요.
없죠. 음.
음. 너무 예쁘네요.
음. 네. 그리고 버튼도 사실 원피스보다도 이제 히든 버튼으로 똑딱이로 그냥 잠그시는 거거든요. 뒤에 별도로 슬릿하실 수 있는 그런 지퍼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자켓처럼 이렇게 입어보시는 거기 때문에 깔끔해요.
음. 그죠?
카라도, 카라리스로 디자인으로 깔끔한 요런 디자인, 어, 만족도 너무 높게 가-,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첫 번째 착장과 소재에 대한 질문이 있으신데 첫 번째 착장에는 린넨이 십일 퍼센트 들어가고 얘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린넨이 주는 그 여름의 마소재, 모, 마소재 같은 그런 그 결이 느껴지는 거는 일 번 착장이고, 일 번 착장이 훨씬 더 가벼워서, 어, 일 착 원피스 같은 경우는 한여름까지 착용 가능하시고, 얘는 한여름 직전 초여름까지 가능한 조금 더 톡톡한 소재, 대신 그 톡톡함에서 오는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거는 확실히 이 투피스에서 느껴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옐로우 컬러, 이거
음.
어, 맞아요.
오묘한 컬러여가지고 질문 많으시네요. 한번
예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옐로우 컬러는 진짜 밝은 옐로우보다는 살짝 톤 다운된 옐로우 컬러거든요.
음.
그래서 오히려 고급스럽고 깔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나 하객룩인데 너무 밝은 컬러는 좀 너무 튈까봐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옐로우 컬러 하시면 고민 없이 예쁘게 입으실 것 같아요.
음. 맞아. 약간, 약간 소심하게 그래도 나 봄 쇼핑할래. 약간 요러신 분들이 좋아하실 옐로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명도나 채도가 밝아버린 옐로우는 내 얼굴에 약간 우리가 노란기가 다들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안 맞을까 봐 또 걱정하시는데 얘는 좀 차분해요.
네.
그래서 베이지와 옐로우와 머스타드 계열 안에 있는 어느 한 컬러기 때문에 오히려 사람을 안 타고 조금 다, 어, 즐겨보실 수 있는 컬러일 것 같습니다. <laughs> 열이 많으시다면 원피스 추천.
네. <laughs> 일 번으로 추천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조금 더 단정하고 투피스는 일단 요 뱃살을
<laughs>
네.
가리시는 게 제일 좋죠. 뭐
그쵸.
맞아요.
원피스는 뱃살이 어, 가릴 수가 없거든요.
딱 가려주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또 투피스. 그래서 저는 사실 원피스에는 핑크 컬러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핑크 컬러 하나 하고 여기서 또 조금 단정하게 하나 더 챙겨가고 싶긴 해요. 그래도 지금 이십만 원이 안 넘나 아니면 초반대인가 그러실 거거든요.
음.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쿨 톤이시면 로즈님,
어, 네.
쿨
음,
IVORY 컬러를 좀 추천드리고
톤이시면,
맞아.
싶어요.
네.
쿨 톤이면은, 어, 아이보리나 쿨 톤 중에서도 어, 약간 뮤트 쪽이시면 그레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니면 그레이.
더, 그러니까 이건 이 옐로우가 안 어울리시진 않을 거예요.
맞아요. 음.
그래서 내가 화이트가 너무 많고 그레이 블랙이 너무 많아서 옐로우를 사고 싶으시면 요거 하셔도 돼요. 근데 세 개 중에 나의 베스트 컬러가 뭘까요? 라고 물으신다면은, 어, 요렇게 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다음 착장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음.
음.
지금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모르시지만 저희가 이 라이브 중에 코너 속의 코너로 혜란이의 워킹 시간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아, 이거는 어떻게, 아까는 우리 결혼식 가는 거였고, 요거는
네, 네. 중요한 미팅이라고 합시다.
작가님.
어, 중요한 미팅 가시는
<laughs>
중요한 미팅.
모습으로 워킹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여기 미팅룸이 어디예요?
어, 너무 연기 잘하셨어요.
어, 빨리 오세요.
맞아. 얼, 얼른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안내를 해드리고 싶은, 근데 진짜 클래식하고 너무 멋스럽죠.
어머, 이쪽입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두 번째 착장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세 번째 착장 또 멋있는 위아래 이제 바지 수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조금 디테일 있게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착장 슬림 자켓 투피스 벨트 세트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IVORY, yellow, gray 세 가지 컬러 모두 small, medium, large까지 나옵니다. 라지는 조금 보수적으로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리고, 오오이신 분들은 스몰, 육십육이신 분들은 미디움 정 사이즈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십삼만 원대 제품 오늘 라이브 특가 십이만 원대로 쇼핑해 가시면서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어링까지 선물 받아 가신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백육십구에 오오 사이즈, 그리고 하체는 이십칠, 이십팔 입거든요. 그랬을 때 아이보리 입었을 때 딱히 부해 보이지 않아요. 그냥 라인감이 그냥 이렇게 튼튼하게 잡아주니까 뭔가 조금 당당하고 멋스럽고 건강해 보이는 느낌이실 것 같습니다. 아이보리 컬러 자체가 막 부하게 느껴지지는 않고요. 어, 그리고 오늘 선물로 받아가시는 이어링, 요렇게 이, 진주 이어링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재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심심한 것보다 어, 뭐 웃겨드리려고 할게 막 노력하진 않았는데 재밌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보트넥 원피스 여름에 입으실 수 있어요. 에스에스오오오님 마지막 착장이라서 기다리기 힘드시면은 어, 이거를 여름에 입을 수 있다고? 라고 저한테 화 안 내실 만큼 자신 있는 여름 소재 원피스입니다. 주문하고 나가셔도 좋아요. 요거 좀 디테일 있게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넥라인은 카라리스에 아까 보여드렸던 라운드 네크 라인에 살짝 딥브이가 들어가서 브이넥 좋아하시는 분들, round neck 좋아하시는 두 분 다 좀 좋아라 해주실 것 같고요. 원피스는 버튼이 밖에 나와 있었어요. 근데 얘는 조금 더 단정한 투피스 무드라 버튼이 다 이렇게 히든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잠기는 거라서 겉으로 보셨을 때 정말 담백하고 클린한 라인, 그러나 앞쪽에 뒤쪽에 이렇게 플랩 라인인 케이프 플랩은 그대로 들어가면서 얘는 뒤쪽에 아까는 살짝 이렇게 슬릿이 있었는데 슬릿 없이 깔끔하게 가고 대신 스커트가 뒤쪽에 오는 슬릿이 들어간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 다시 한번 보시면은 요것도 움직여는 지나 너무 길거나 치렁하게 나와 있진 않아서 그냥 케이프가 주는 단정한 무드로 딱 클래식한 무드 이렇게 좀 가져가 보실 수가 있고요. 벨트도 워낙 고급스럽게 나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벨트 세트이면서 허리 라인 살짝 들어가고 요렇게 아무래도 투피스다 보니까 힙라인 요런 뱃살 살짝 요런 있는 부분을 싹 가려줘서 좋아요. 이게 투피스의 매력이죠. 그래서 저는 둘 중에 하나만 산다면 저는 투피스를 살 것 같아요. 열이 많으시다면 당연히 조금 더 가벼운 소재는 첫 번째 착장이고 소재감의 차이, 디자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커트도 한번 보여드리면 스커트는 뒤쪽에 지퍼의 어밈으로 착용하시거든요. 그래서 뒤도, 뒤, 뒤, 지퍼가 이렇게 있고 굉장히 클린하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일자 라인입니다. 얘가 만약에 어, 제가 살짝 톡톡하다고 원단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비침 걱정이 없어요. 아이보리임에도 불구하고 안감도 있고 너무 얇지는 않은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보리가 제일 무난한가 치세님, 어, 밝은 컬러 좋아하시면은 이거 군더더기 없죠. 그러니까 결혼식 갈 때 못 입는다라는 그 단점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고, 깔끔하게 아이보리 잘 입으시는 분들은 그냥 밝은 컬러를 데일리로 입으시는 분들은 뭔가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뭔가 조금 귀티가 나잖아요. 밝은 컬러에서 오는. 저는 이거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 번 원피스는 핑크나 블랙, 뭐 그레이 아무거나 하시고 요것도 둘 다 사고 싶네요. 가격이 <laughs> 좋으니까, 그죠? 그래서 어, 지난 에프더블유 시즌에 이부진 사장님께서 선택하셨던 거는 가을 겨울에 입은 도톰한 그레이였습니다. 그래서 그 그레이로 지금, 어, 일 번은 원피스를 조금 표현을 해드렸고 린넨 소재로 확실히 더 여름 소재로 보여드리고 얘는 조금 더 봄 소재, 원피스보다는 조금 더 도톰하게 투피스 무드 그대로 살려서 보여드렸습니다. 아이보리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아이보리 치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스커트. 비침 걱정은 없어요. 원단 자체가 약간 도톰한 거 보이세요? 이게 약간, 약간 톡톡해요. 요러, 요렇게 원단감 좀 보시고 비침 없는 것도 한번 보시고 안감 여기 보이세요? 안감 여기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전혀 걱정 없이 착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살짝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괜찮죠? 그러니까 이게 살짝 요렇게 해주니까는 골반 라인도 조금 더 풍성해 보이면서 바디 라인 너무 예쁘게 해주죠. 그래서 원피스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나의 날씬함과 나의 몸매로 좀 승부를 봐야 했다면 얘는 벨트가 잡아주고 퍼지니까 살짝 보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텐션이 정말 살짝 있어요. 그러니까 어, 테-, 스판덱스 소재가 이 퍼센트 들어가 있는데 원래 한 사 퍼센트 이상 들어가야 이거는 스판성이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안 들어간 건 아니라서 있다고는 말씀드리지만 그것 때문에 사이즈를 낮춰 입을 정도까지는 아니다라는 거. 대신 스몰인데 얘는 막 타이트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제가 원래 스커트 가끔 딘트의 스몰이 가끔 안 맞는 이십칠, 이십팔 골반이거든요. 근데 얘는 앉거나 했을 때 부담도 없어요. 어, 요렇게. 그래서 조금 허리 이제, 어, 배 나올 때는 <laughs> 벨트 풀어주시면 되고, 어, 이것도 같이 좀 추천드려볼게요. 세